수학 마지막 날에 보거든요.
자, a 빼기 b가 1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마일이다.
네.
자, 어.
16번인가요? 아, 이거 어려웠는데.
2021 빼기 a 2021 이거 어떻게 해? 2021제곱 만들 수 있어?
그거는 뺀 다음에 합차를 하면 됩니다.
아니요.
저는 저는 풀었어요.
아씨, 그냥 이게 곱셈 공식인 것처럼
저도 풀긴 했어요.
아
보이는데 그냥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돼.
그런 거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바로 그거야.
A는 이렇게 넘겨서 대입해서 나오고
그런 거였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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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이거 둘로 봐봐.
B도 해서 나오고 하면 돼요.
곱셈 공식 일단 써보긴 할게.
네.
A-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 나오니까 요게 1이어서 1이고 요게 마일이래.
네.
네.
그럼 마이너스 2ab 해갖고 ab가 몇이야?
마일.
마일이네. 그치?
네.
그럼 마일이고 1인데 아직 잘 모르겠어. 곱해서 마일, 빼서 1. 찾을 수 있으면 여기서 찾아도 돼.
네.
네.
뭐, 뭐 있어? 곱해서 마일, 빼서 1.
없어요.
안 찾아지네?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오메가거든요, 이거.
그러면 더하기까지 해볼게. 더하기. 자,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까지 한번 해볼게. 그럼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4ab 하기를 괜히 한 것 같기도 하고.
IB. 괜히 했나?
자, 그러면 이게 1. 자, 요게 마일 마이너스 4.
루트 마 3.
아, 3이네. 그러면 a 플러스 b가 뿔마 루트 3a예요.
3A.
3i입니다. 이렇게.
3I 네.
음. 자, 그래서 a하고 b를 구해야 돼. 이거 둘을 더하고 나누면 더하고 빼면은 ab 나오거든. 그럼 더하면은 a는 2분의 1 뿔마 루트 3i 이렇게 나오네.
네.
빼면은 b는 2분의 뭐야? 빼면 1 마뿔 루트 3i 이렇게 되거든?
어디서 많이 샀네.
어, 아까 했던 거.
오메가입니다.
세제곱해서 몇 되는 오메가야?
1 마일.
마일 되는 오메가.
과일이거든?
여기가 마이너스여야지 1 되는 애다. 알겠지?
네.
그럼 뭐가 A, 뭐가 B인지 어떻게 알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하든 마이너스 플러스 하든 답은 똑같이 나올 거야.
네.
음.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저는 다르게
아니에요.
안 맞아.
풀었어요, 사실.
아, 뭐 똑같이 나오겠지? 어? 아닌가?
근데 하나는 마이너스 1이고 하나는 플러스 1이어야 되지 않아요?
더하면. 근데 빼는데 잠깐만 이거 잘못 썼다 나. 잘못 썼어. 자, 이거 둘 더하면 이게 맞긴 한데 뺄 때는 여기서 여기 빼야 되거든?
울지 마. 네.
여기 이거네.
아니요.
어, 이렇게 해야 되네.
그건 안.
그럼 여기 풀마 똑같이 써야 되거든.
하지 마, 하지 마세요.
그럼 이제 플러스만 하든 마이너스만 하든 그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 답에는. 그럼 이거 좀 복잡한데 이것도? B는 세제곱하면 1 되는 애고 얘는 6제곱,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1 되는 애. 달라 지금.
네.
그런데 얘가 지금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이지? 아까 뭐였어? 6, 8,
2요, 2.
6, 7, 3이었다 그지?
137.
반대로 아니야.
하고 두 개 남은 거 있지?
네.
아,
아,
봐봐. 네. 보인다 이거?
손 빼자.
이렇게 되네.
빌리지
자 그래서 B는 세제곱하면 1이어서 그냥 B제곱이고 그 다음 얘는 세제곱하면 뭐야?
세제곱하면은 1이요.
마이너스 1 되는 애다 얘는.
네.
마이너스 1이요.
어, 근데 마이너스 1에 홀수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다 이거.
네.
네.
그래서 이거 플러스 a제곱으로 바뀌어.
플러스 A요.
아, 이렇게 풀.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답이네요.
네.
이거 좀 어려운데.
아, difficult하다.
맞아요.
선생님 근데 이거 A는 B 플러스 1 이렇게 해가지고 A, B에다가 대입해서 양변에다 A 플러스 1 아니면 B 플러스 B 플러스 1 이렇게 곱해서 했어요.
음, 잘 풀었어 이렇게? 음. 음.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아니
A는 B 플러스 1 해갖고 이걸 저기 넣었다는 거지?
A, B에다가요.
어.
어, 어, 저도 그렇게 했는데.
AB 여기가 아니고 AB 여기 넣었다고?
네.
네?
어?
뭐 그래도 되지?
어떻게 AB에 넣지?
네?
어떻게 그 생각을 했지?
기발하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럼 이 B는 세제곱하면 1 되는 애네?
네.
근데 A는 세제곱하면 1 된다 하고 풀었어?
A도
B 세제곱은 왜 1대요?
아니요. B B B는 A 마이너스 1 해가지고 또 저기다가 곱했는데
아.
어, 저도 그렇게 풀었어요.
나랑 설명해봐.
B
싫어.
B는 뭐 어떻게 했다고?
B는 A 마이너스 1이요. 저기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는 1에서 변형해서
어 이렇게 해서 아 이걸 또 AB에 또 넣었다고?
거기 A B에다 또 곱했어요.
아예 식을 두 번 적었다고?
네.
그러면 정확하게 잘했어. 어. 오케이. 어, 잘했네. 어.
말성동.
어 잘했네요.
신났네.
오케이. 잘했어.
저 다음에 어떻게 하는데요, 쌤?
도장받은 기분이랄까?
뭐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이거 알면은 이제 똑같이 세제곱해서 1 된
이거 같은데.
아, 그러네.
오메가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1 된 오메가니까 똑같아.
돈이 도가돼야지 임마.
그 다음 값. 나는 직접 구한 거고 그 값을.
아, 여기 안에다 넣어놔.
보온 효과.
아, 개싫어.
자 17번은
쉽죠.
So easy 하다랄까요?
아니 이거 알겠는데 어떻게 이건 진짜
17번은 쉬워요. 안 해도 됩니다.
아니 생각해보니까
쉬워요.
이거는 진짜
잠깐만 잠깐만 나 못 풀었을 거야.
이건 못 풀면 다 옌수가 아니에요.
나 풀었네.
좀 에반데.
근데 나 이거 찍었을 수도?
마이너스 2x.
그치 마이너스 2x 어 잘했어.
그건 알았는데.
마이너스 1.
그러면 px는 x 플러스 1, x 플러스 2, x 플러스
왜? 잠깐 봐봐.
응?
3 하고 자 여기 넣은 값에 곱하기 마이너스 2 해야지 이게 나오는 거잖아 다 똑같이 그지?
그걸 알았는데 못 풀었다고?
네.
그래서 마이너스 2x 이렇게 쓰면 돼. 그래서 3차라고 했고 최고차항 계수 1이라고 했으니까 끝이네.
뭐야, 다 했네?
그럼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4 넣은 게 답이네요.
칠하지 말아줘.
알았어, 쟤 잔다.
뭐 이거는 쉽게 잘 풀었을 것 같네요.
딱, 딱 번째 자리에
네.
그죠?
첫 번째 자리.
반성, 반성.
바로 겁먹 흉내보기.
자 18번은요?
이거 쉬워요.
쉬워요?
이거는 했어요 그때 같이.
넘어 넘어가 같이 같이 누가 누가 같이 했는데?
그때 같이 안 했는데.
천사실에서
삼각쌤이랑
오케이.
한탁실에서 했는데.
이거 15번은 이거 연조립제법으로 했니?
이건 진짜 겁나 쉬워요.
아니요. 저는 연조립제부 하기 너무 어려워서 연조립제부 안 했어요.
너 전개했니?
잠깐 뭐야?
왜 저래?
이거 15번 연조립제법 할 때
어 뭐야?
2분의 1 한 다음에
음.
몫을 계속 2로 나눠야 된다.
나눠야 돼요.
네.
2로 나누는 거 아닌데?
어, 어, 어?
2로 나누는 거 맞아.
2로 나눈 거 맞지 않아?
잠시만.
헐스 같네, 헐스.
에?
맞다고.
2로 나눈다고?
그래?
쌤, 이건 쉬워요.
2분의
2로
너 못했잖아, 하영아.
1이니까 그래서 2로 나눠야지.
나 했어, 이거.
내가 너 알려줬잖아, 하영아.
이거 4번, 이거 3번이잖아.
내가 너 알려줬.
잠깐만, 6이 아니라 8이야.
그러니까 4는 안 되지.
자, 그래서 요거 맨 처음 나온 게 D야. 이거는 이제 찾을 수 있고. 그 다음 2분의 1 나눠야 되는데, 나누기 전에 요거 2로 나눈 거 써야 된다, 이렇게.
아,
네.
그러고 2분의 1 해야 돼.
그렇게 해요?
왜요?
왜 그러냐면,
쌤, 다 구한 다음에 그냥 2의 세제곱 나누고 2 제곱 나누고 2 나누고 하면 돼요?
그래도 돼. 그게 똑같은 거예요.
아, 네.
똑같아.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 이 어쩌고저쩌고 이 3차식을 내가 원래는 여기서는 2x 빼기 1로 나누고 싶은데, 내가 나눈 거는 이걸로 나눈 게 아니고 이걸로 나눈 거잖아.
네.
이거 너희 나머지 정리할 때 많이 한 거잖아.
네.
응, 네.
그럼 여기 뭐 이렇게 있으면
응?
네.
이걸 내가 2x 빼기 1로 바꾸려면 여기 어떻게 해야 돼?
버릇이
2 나눠야지.
2를, 네.
어.
나눠야죠.
그래서 나눠야 돼, 여기. 이걸로 지금 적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아니고 얘로 적어야 돼서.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안 어렵네.
쉬운데.
그래서 이거 4 내려오고 다시 2 곱하 2분의 1 곱하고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면 3. 그래서 얘가 이제 다시 C고요.
네. 한 번 더.
여기 또 2 또 나눠야 됩니다.
네.
그런 다음에 조립제법 다시 하셔야 돼요.
1, 2.
그럼 요게 이제 B.
1, 1, A네요.
2, 2, 3, 4.
그 다음 마지막 얘도 2 나눠서 1 써, 써서 요게 A다 라고 이렇게.
저는 그런 거 몰라서 다 전개해버렸어요.
진- 진짜?
대단하다. 인간 승리하셔.
그쵸.
그래서 맞았어?
맞았지?
근데 전개하는 게 더 빨라 보이는데?
뭐 더 빨랐어 나는.
전개하기 더 빠르다고?
네, 왜냐면 A가 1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러네.
똑똑하다.
문덕진.
정경로.
이게 3차 아니고 4차, 막 5차 이랬으면 어떡하려고.
그랬으면 근데 틀려야죠.
틀렸겠지, 국진아.
아니, 몇 시야?
아,
몇 시인지 좀 알려주고. 아니 어차피 네 패턴 몰라 나.
아 그래?
그럼 끝?
경록이랑 아직
덕진이 이제 갈 시간이다.
더 안 해도 돼? 더 질문 없습니까?
경록이랑 계속 회자해가지고.
네, 없어요.
네 지문이랑 내 지문 일치할 거야.
이제 뭐예요?
그럼 오늘은.